안녕하세요. 이번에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교수님을 위한 깜짝 이벤트를 준비해봤는데요.
지금 저희와 함께 깜짝 이벤트 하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아, 저희가 저번에 말씀드린 거 간단하게 촬영 부탁드리러 왔는데요.
네네, 들어오세요.
네, 영상 보시고 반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동아대학교 아동학과 홍보단 아랑입니다.
영상편지로 교수님들께 인사드리게 되어 조금은 쑥스럽기도 하지만 5월 15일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마음을 담아 영상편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우선 아동학과의 발전과 학생들의 편의를 위해 힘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깊은 관심을 주시고 따뜻하게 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직접 만나지 못하고 활발하게 소통하지 못한 것에 아쉬움이 많이 남았습니다.
그러나 교수님들의 적극적인 지도로 인해 비대면에 대한 아쉬움은 잊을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을 위해 힘써주시는 교수님의 지도와 관심은 항상 저에게 큰 힘이 되었고 훌륭한 아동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심에 항상 감사드립니다.
2020년에 창설된 홍보단 아랑은 처음에 시행착오도 많았고 자리 잡는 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럼에도 홍보단 아랑이 잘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교수님들의 지원과 응원 덕분이었습니다.
교수님들의 사랑에 힘입어 아동학과 학생으로서의 자부심을 갖출 수 있었으며 이는 좋은 홍보단 활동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아직 부족한 부분도 많지만 더욱더 성장해 나가는 홍보단 아랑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아동학과를 위해 좋은 모습 보여드릴 예정이니 지금처럼 관심 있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곁에서 응원해주시고 가르쳐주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교수님의 끝없는 사랑 늘 간직하겠습니다.
교수님 사랑합니다.
와, 너무 좋네요. 물론 예상치 못했던 건데 진짜 너무 고마워요.
저희가 영상이랑 같이 하나 더 준비한 게 있는데요.
카네이션.
아, 감사합니다.
저희 항상 학생들의 편의를 위해서 노력해 주시니까 저희가 이번에 영상 편지랑 카네이션 같이 준비해왔습니다.
아, 네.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나 이거 찍는지 진짜 이거 몰라요.
아, 진짜요?
이번 스승의 날 생각도 못했네. 아, 너무 고마워요. 감동입니다. 말도 너무 예쁘게 하고 준비 많이 한 것 같은데 마음이 다 전달됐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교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수업 시간에도 좋은 선물을 많이 받았는데 또 이렇게 아람단의 홍보단 또 방문을 받으니까 너무 감사하고 부끄럽기도 하고 제가 이런 선물을 받을 자격이 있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조금 쑥스러운데 그래도 여러분의 이런 힘이 주는 성원에 따라서 열심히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교수님, 저희가 스승의 날에 기념하여 선물을 준비했는데
무슨 이게 선물이에요? 이게 선물이잖아. 아, 네.
카네이션.
감사합니다.
항상 저희를 위해 힘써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온 지 얼마 안 돼서 앞으로 더 힘을 많이 쓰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교수님 사랑합니다. 와, <laughs> 너무 이쁜데요, 영상이? <laughs> 네, 아랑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선물도 준비했는데요.
네. 네.
카네이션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항상 학생들을 생각하고 힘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 네, 고맙습니다. <laughs>
교수님 사랑합니다.
<laughs> 아, 아이고. 이게 서프라이즈였구나. 너무 고마워요. 아, 아니, 무슨. 잠깐만, 뭔데 또 뭐 주려고.
저희가 선물 준비했는데 스승의 날 맞이해서 카네이션.
고맙다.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리 와, 같이 찍자. 화이팅! 이리 와, 이리 와, 네 명. <laughs> 아랑 여러분 너무 사랑해요. 앞으로도 우리 영원히 동아대학교 아동학과 함께 같이 가요.
마지막으로 영상을 보신 소감과 아동학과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 한마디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예쁜 영상 덕분에 네, 뿌듯하고요. 우리 학과 학생들이 또 학과를 위해서 또 공부를 위해서 너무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서 선배로서 또 마음이 아주 뿌듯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앞으로 더 좋은 네, 아동 전문가가 될 수 있도록 제가 많이 도와드릴 수 있도록 네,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아동학과 학생들 정말 너무 사랑하고요. 여러분들과 2년 정도 같이 가깝게 지내지 못해서 나도 너무 많은 아쉬움이 있었어요. 이번 학기에 강의실에서 만나서 너무 좋고 이제 학교가 좀 활기차서 그것도 너무 좋아요. 교수님들 항상 여러분들 응원하고 앞으로 학교에서 좋은 추억도 쌓고 또 더 멋진 사람으로 성장해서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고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여러분. <laughs> 네.
제가 아동학과에 부임된 지 이제 얼마 안 됐지만 여러분하고 같이 수업하고 얼굴 보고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수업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고향에 다시 돌아와서 사랑하는 제자들을 만나고 이게 너무 저한테는 어떤 벅찬 감동으로 오고 있거든요. 저의 이런 어떤 열정 또 사명감, 책임감이 여러분한테 고스란히 전달이 돼서 여러분이 동아대학교 아동학과를 졸업하고 진 인생을 사는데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승의 날을 진짜 생각지도 못하고 있었네요. <laughs> 친구들이 이 주제를 가지고 나를 찾아온다고 생각을 못했나 봐요. 너무 뜻밖이고 너무 고맙고 예쁜 말들을 통해 저한테도 위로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이렇게 애정을 담아주셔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고맙고요. 어떻게 하면 더 이제 나은 수업을 할까. 이 대학 생활이 4년이 또 길다면 길지만 또 짧다면 짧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 또 얼마나 많은 것을 느끼게 할까 고민은 많은데 또 얼마큼 많이 전달되고 표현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제 저도 계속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좀 해나가고 있는 중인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덕분에 저도 계속 발전하고 좀 변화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아서 제가 감사합니다. 우리 열심히 조금씩 발전하는 모습으로 즐겁게 22년 살아갔으면 좋겠고요. 대학생활 동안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더 좋은 의미로 남을 수 있는 선생님이 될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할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교수님 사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